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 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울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 이름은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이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다 같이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네, 옆에 계신 분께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 읽은 본문은 다윗이 인생의 아주 가장 절박한 순간을 만났을 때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내용을 보여주고 있죠. 먼저 놉이라는 땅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는 장면입니다. 아히멜렉을 만났고, 또 이제 블레셋 땅의 진영에 넘어가서 이 가드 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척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러한 다윗의 행동을 보면 우리가 보기에 참 어리석고 인간적인 생각, 판단이다, 연약한 다윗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만약에 우리가 이런 상황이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러한 절박한 순간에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는 또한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종종 절박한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하는 행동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인간적인 그런 판단이나 그런 상황이 앞서서 더 일을 그르칠 때가 많이 있죠. 어떠한 행동을 결정하고 판단하기 전에 우리는 믿음으로 이 위기를 어떻게 이겨나가야 할지 먼저 기도해야 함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위기 앞에서 다윗이 처한 위기는 우리가 잘 알듯이 사울 왕이 다윗을 시기하여 다윗을 죽이려 한 그 시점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다윗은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굶주리고 무기도 없이 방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먼저 이 다윗이 사울의 눈을 피해서 도망간 가장 처음 장소는 제사장이 있었던 놉이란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소가 있었던 곳이죠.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는 하나의 사실은 다윗이 급박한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처한 행동의 결정의 기저에는 이 절박함, 간절함 속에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것이죠.
다른 도움이 필요했다면 어떠한 사람을, 권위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자신을 도울 만한 사람들을 찾아갔겠지만 이 대제사장이 있는 이 성전이 있는 곳으로 도망을 쳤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피할 길을 찾은 이 다윗의 선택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물론 그가 의식적으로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행동했는지 모르겠지만 다윗의 이 행동을 우리는 또한 우리의 이 일반적인 이 생각, 사고 속에서 무의식적으로나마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희 어머니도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설거지를 하다가 접시를 탕 짱그락 하면 입에서 뭐가 나와요? 아이고 아버지. 근데 그 아버지는 친정 아버지가 아니죠. 하나님을 찾아요. 어떤 힘든, 어떤 깜짝 놀랄 일이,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가 의식하던 의식하지 않았던 본능적으로 그러한 모습을 갖게 됩니다. 어린아이가 힘든 어려운 일들을 당할 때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제일 먼저 엄마 아빠를 찾는 것처럼 다윗은 무의식 중에 하나님을 찾아 나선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이 있는 이 놉이란 땅으로 가서 이 아히멜렉을 만난 것입니다. 이 아히멜렉 앞에서 다윗이 자신의 처한 상황을 그대로 고백했느냐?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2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 다윗과 다윗 편에선 아주 소수의 어린 그런 이 병사들을 데리고 조용히 이 놉 땅을 찾아왔을 때 사울 왕이 보내서 왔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처지를 숨기기 위해서 자신을 이 제사장 앞에 거짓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이 이러한 물론 행동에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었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다라는 거죠. 불완전한 인간적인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나려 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갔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위기의 때에 저 여러분들은 어디를 향합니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방법을 찾기보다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히멜렉이 제시한 대답은 먹을 것이 없습니까? 물어봤을 때에 진설병을 주게 됩니다. 이 진설병이라는 것은 구약의 이 율법 안에서 정해진 성전 안에 드려야 할, 이 성막 안에서 드려야 할 떡을 이야기를 합니다. 출애굽기 25장 30절에 나오는데 이 성막 안에 성소 앞에 진설상을 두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진설상 위에 떡 12덩이를 두게 했습니다. 그 떡 12덩이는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는 그러한 떡인데, 그 떡 두 덩이가 이 성소 안에 비치되었다라는 것은 항상 이 12지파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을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한다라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진설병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떡이 그냥 두면은 딱딱해지고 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일주일마다 한 번씩 안식일마다 그 12덩이의 떡을 교체하도록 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교체된 떡은 제사장이 양식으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 떡은 성소 안에 있었던 거룩한 떡이기 때문에 이 제사장만 먹을 수 있도록 율법에 그렇게 허락해 주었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거룩하게 구별된 떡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떡이 지금 다윗 앞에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제사장 외에는 먹을 수 없었던 그 딱딱해진 식은 떡을 다윗이 먹고 기력을 회복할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떡이죠. 그러니까 마태복음 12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지적을 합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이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했는데 병 고치는 일을 합니까? 안식일을 어긴 것 아니냐? 그렇게 주장을 하죠. 그때에 제시하는 내용이 무엇이냐? 바로 다윗이 안식일에 나온 이 진설병을 먹지 않았느냐? 그렇게 반문을 하고 있죠. 마태복음 12장 4절 5절 한번 여러분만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네, 성전 안에서 이 아히멜렉이 사실은 구제하는 일을 한 거죠. 다윗을 도운 것입니다. 안식일에 법을 어긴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 안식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법을 통해서 알려주신 것은 법이 우선이 아니라 사람이 우선이라는 것이죠. 한 영혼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원하는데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에 다윗이 이 떡을 받아서 그 소년들과 함께 먹고 기력을 회복한 것이 성경 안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로 그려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불완전한 마음으로 어떻게 할 바를 몰라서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갔고 이 아히멜렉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다윗을 도울 수 있었던 것이죠. 비록 다윗이 간절하게 기도하고 바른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았다 할지라도 또한 아히멜렉을 속여서 사울의 눈을 피해서 도망쳤다 말하지 않고 사울이 보내서 왔다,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했다, 그런 거짓으로 자신을 정직하지 않게 드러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러한 상황 모든 형편들을 다 품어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이렇게 인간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음을 우리는 이 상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아유, 나 같은 놈이 내가 오늘 하루 종일 한 짓만 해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왔을 때, 바른 믿음 안에 서 있지 못하였을 때, 너무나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러한 신앙의 일을 그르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위기를 당하고 어려움 만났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를 그래도 받아주실까 의심하고 오히려 기도에 그런 마음이 닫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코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연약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을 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부끄러운 상황이 되었을 때라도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더 주님을 찾고 회개하며 주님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으시기를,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오직 피난의 문은 하나님 한 분뿐이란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다윗은 이 블레셋의 수도였던 가드란 곳으로까지 피신을 가야 했습니다. 이제 이 이스라엘 땅 안에는 마치 이 다윗이 현상금이 붙은 수배자가 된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의 이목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방 땅 전쟁 가운데 다윗이 적장으로서 골리앗을 물리친 그 블레셋 땅에까지 숨어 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그 이방 나라 왕 아기스를 만납니다. 아기스 앞에 섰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해요? 미친 척을 해요. 나는 너가 나를 미워하고 내가 전에 전쟁 가운데 이 골리앗을 물리친 장군이다 하면서 자신을 탁 드러내고 내가 너와 싸워서 이기겠다 뭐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예전엔 그랬을지라도 지금은 그럴 여유가 없고 한 번도 이 순간도 그들 앞에서 이겨볼 생각을 하지 못하는 다윗의 이 연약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침을 흘리고 미친 척을 얼마나 리얼하게 했으면은 이 아기스가 야, 저런 미친놈이 뭐 우리한테 위협이 되겠느냐 풀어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무엘상 21장 이 아기스 앞에서 침을 흘리고 미친 채 한 다윗이 그 이후의 심경을 시로 고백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시편이 34편입니다. 다윗의 시 가운데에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찾았던 다윗의 심정을 그대로 표현해 주는 일종의 신학적으로 탄식시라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정도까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적장 이 골리앗을 물리쳤던 내가 이제 그 적군의 나라 왕 앞에서 침을 흘리며 미친 채 하며 구걸해야 하겠습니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 모습이 나와요. 사람들에게 쫓겨 왕에게 쫓겨서 이제 발붙일 땅도 없고 배고프고 굶주리고 춥고 여러 위협 속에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그 탄식이 하나님 앞에 기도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시편 34편은 고통 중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다윗의 기도의 내용을 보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시편 34편 4절 여러분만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예, 탄식 속에서 지금 다윗은 아기스 왕 앞에서 침을 흘리고 미친 척하는 상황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때의 다윗은 그 마음 심정 가운데 살아야 하겠다라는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 이미 나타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곤고한 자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에 6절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다다. 탄식 가운데 기도가 나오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이 나오고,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서두에 그 시편 서두에 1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이것이 이 탄식 시의 패턴입니다. 하나님 앞에 탄식으로 나아가요. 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이런 상황이 오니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내가 간구합니다. 그리고 주께서 응답하여 주셨도다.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고백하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합니다. 항상 찬양합니다. 위기의 때에도 도우실 것을 믿기에 찬송하고, 도와주실 때에도 도와주시기 때문에 찬송하고, 이후에 내가 평안할 때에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찬송하고, 항상 찬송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이죠. 34편 10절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젊은 사자는 어떻게 보면 자신을 표현한 것일 수도 있어요. 왕년에 내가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그 승승장구하던 그 올곧던 그런 바른 청년, 그러나 이제는 고난 앞에서 궁핍하여 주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이 선택한 행동 하나, 하나님을 찾은 그 행동 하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좋은 것 부족함 없이 주셨음을 결론적으로 고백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위기 앞에서 다급하게 내가 어떻게 이 위기를 거쳐낼까, 이겨낼까, 인간적인 생각 판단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했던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여전히 바라봐 주시고 지켜보아 주시고 그 형편 상황 속에서 항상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골리앗이 남겨놓은 그 칼, 다윗조차도 들 수 없는 그 무거운 칼, 그것이 다윗에게 무슨 유익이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유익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기도의 초점이 내 욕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는 인내의 기도에 초점을 맞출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나의 필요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야, 하나님이 나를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끌어 주시는 이유가 있구나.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만 하나님께서 좋은 것 주시는구나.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통해서 깨닫는 여러분. 그래서 고통과 어려움이 와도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우리의 믿음이 항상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